오만 원입니다. 선생님 오만 원 있어요? 선생님 오만 원 있어요? 없어요? 이 사장님 먹튀하시네.
뭐야? 여기 청담동이야 뭐야? 애프터 서비스로 맘마 서비스 있거든요.
어이구, 아이 힘들어. 여섯 시에 밥 먹고 바로 잤는데 지금 일어났어요.
대아 대견한 아기.
애기 목욕을 시킬 때에는 이렇게 우리도 이렇게 찬바람이 샤워하고 나오면은 옷.
여기도.
음, 우리 건우가 그랬어. 아유, 손도 놓고요. 아유, 아이고, 우리 아가 행복한 미소 짓네. 오늘 개 타버렸네. 할머니가 아침에 우리 강아지 목욕시켜주려고 일곱.
응? 응? 어, 괜찮아, 괜찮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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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아, 괜찮아. 음.
전화.
짜부되어 있어. 멍이 생긴 물만두 같아.
어, 들이냈지?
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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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정하지 말고 해. 음, 아빠 여기 있는데.
<laughs> 봐봐. 보자. 대박이네, 진짜. 아, 미안해. 대박이다.
게스트 댓글 뭔 줄 알아?
몰라?
머리 하다가 안 울었나요?
아, 그래? 미안, 미안. 아, 미안, 미안, 미안. 미안, 미안. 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미안합니다.
아니. 언니야 이거 먹자. 이거 <laughs> 공갈적 꼭지 말고. 아저씨 이 손에 없자 했잖아 아까. 응? 아저씨 아까 이렇게 했잖아. 두고 이상 무. 둘 우와.
잠깐만. 어디 가냐? 머리 좀 빌려주세요.
응? 네, 별, 별로 어려운 거 아닙니다. 아, 어떡해. 아. 노래를 들어줘. 우리 와이프 원하는 대로 해줘야지.
여기도 있네. 여기도 먹어줘야지.
아니, 먹지 말라니까 왜 먹어 너가.
너가 원 먹으라고 갈아줬잖아. 너 원하는 대로 가 해줄게.
헤이! 토마토.
토마토
너무 고자극인가? 지금?
나들이 갈 때 먹어본 솜사탕.
<laughs> 탬버린 치세요? <laughs>
티비 오만 원짜리 붙여주세요.
Tummy time 한번 해볼까?
음.
여기서? Tummy time!
좀 살살 말해줄래? 나? 나도 되게 놀랐거든. 엄마, 엄마 되게 업, 업텐션이에요 오늘. 내용 기분 왜 이렇게 좋아? 아, 되게 부담스럽네.
기분이 안 좋을 이유가 있나요? 그쵸? 우리 건유 건강하고 밥 잘 먹고 그러면 기분이 좋은 거죠. 맞아요, 아니에요? 맞죠?
사무조증.
<laughs>
쉬나 갈고 해. 야가 아니야, 시 갈고 해야지.
타임 하고 나면 쉬 갈아줄게.
너 엄마는 오줌 싸고 지금 엎드리고 싶니?
너 빨리 갈아주고 와. 갈아주고 와.
그치 아가.
빨리 갈아주고 와.
엄마는 오줌 쌌는데 앞으로 뒤로 굴리고 싶냐? 그치? 엄마는 내 마음도 몰라주고.
기저귀나 갈아, 애기야. 어서 온다.
가위바위보.
아, 아씨.
아 모르겠다. 아 모르겠다. 카메라 보고. 안녕하세요. 우와.
어, 오늘 좀 잘하는데? 아, 힘들어.
오. 넌 나한테 이별 택배 뭐 보낼 거야?
아, 벌 보내. 밥이나 먹어.
아, 되게, 되게 재미없네. 그런 식으로 대화하자는 거지? 오케이, 알았어. 너 원하는 게 이런 방향인 거지? 오케이. 됐어. 이제 이런 식으로 하자고.
아,
밥이나 먹어.
먹고 있는데.
응? 창진아 잘해라.
채미도 좀 잘해라. 너 나한테 이별 선물 뭐 줄 거냐고.
뭐 받고 싶은데? 나
너 잘 생각해서 해.
유축기 줄게.
난 건율 대출. 아주 놓을 수 없는 끈을 줘버릴 것이다. 우리 배꼽 왕자 배꼽도 늦게 딸잖아. 아주 구구절절하게 생각나게.
백호, 너 그거 못 줘. 그거 이미 도장 만들러 갔어.
도장에서 뺄 거야. 근데 기술이 얼마나.
아, 얘네 형커였으면 좋겠다. 잘해라, 창진아.
너도
너나 잘해.
뭐해? 밥이나 먹어. 또 다른 사람이 울고 있지? 누구지? 어? 무서워! 아직은 무서워! 어? 누구지? 어? 내가 울라 하면 울고. 어? 일단 방구부터 끼고 보자. Good. 어? 내가 울으면 그치려고 하니까 똑같이 안 우네? 쟤는 누구지? 발을 움직여 볼까? 치크치크. 어? 뭐야? 나랑 똑같이 움직이잖아. 어? 울어볼까? <laughs> 에라이 모르겠다.
튜브를 끼고 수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신 있어?
할 수 있어! 하나, 둘, 셋, 넷. 저는 애기니까 반틈만 할게요. 자, 무릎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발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손목 돌리기. 하나, 둘, 셋, 넷. 목도 한번 돌릴게요. 하나, 둘, 셋. 입수 준비 됐습니까? <laughs> 네.
우와!
음. 어.
어? 우와!
내가 잡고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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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건유 여기 잡고 하면 돼. 응. 건유 여기.
그 밑에 잡는 거 있지?
응. 음, 여기 여기 한번 잡아볼까 우리가? 응, 아빠 손 잡고 하자. 그러면 처음이니까.
사장님 여기서 주무시면 안 되는데.
음, 사장님 영업 끝났어요. <laughs> 사장님 여기 히노키탕 아니에요. 끝났어요, 영업. Oh my god. 어, 표정도 이제 미간도 풀었어.
응. 건유야, 삐졌어? 응? 건유야, 삐신겨?
수영.
아. 열라 섹시해. 와, 피지컬 봐. 게다가 유머러스해. 한 번 더 웃어주면 안 돼? 한 번만 더 웃어주면 안 돼? 한 번? 기분 좋아? 응, 그치, 기분 좋지?
음, 말도 안 해.
아니, 맨 위에 거. 어. 견우 이거 어떻게 알았는지 아직 안 밝혀졌지? 저 손잡이 돌리는 거.
선생님 여기 헤어 마사지 되게 좋아하시네.
자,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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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선생님 지누션 같아요.
에이요.
그디 원타임 같아요.
원타임. 나나나나나나.
엄마는 가사도 모르면서.
나나나나나나. 개운하지? 응?
어, 이거 생각보다 나쁜 거 아니네. 우리 애기 좋아하는 빗질 한번 해줄까?
좋아요. 아빠가 빗질해준대, 건우야.
사장님 오늘 몇 대 몇으로 해드릴까요?
오늘은 삼 대 칠이 좋겠군요.
몇 대 몇?
삼 대 칠!
아, 아 예쁘다. 완성! 고생하셨어요.
오만 원입니다. 선생님 오만 원 있어요? 사장님 오만 원 있어요? 없어요? 이 사장님 먹튀하시네.
뭐야? 여기 청담동이야 뭐야? 애프터 서비스로 맘마 서비스 있거든요.
맘마 서비스 원하세요?
맘마 드릴게요. 안 원해도 줘야 돼요.
<laughs>
응. 헤헤. 오, 오, 오. 아, 아, 아. 아. 알았어.
또 네 번째 손님이 왔어요. 돼지예요. 안녕.
안녕, 난 채.
우와, 케이크다.
와!
와!
케이크 먹자, 엄마.
이렇게 속마음 드러내줄? 좋은 꿈 꿔.
달랑달랑달랑 달랑달랑달랑 아두기 달랑
어때요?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서동패.
서울 동요 페스티벌. 에스디피, 에스디에프.
<laughs>
예!
학교길에 마중 나와서 딸랑딸랑딸랑 옷을 입고 원픽이에요.
이 노래 들으러 오셨다면서요.
는 어머나, 오프숄더는 좀 그래요, 손님.
어, 축제잖아요.
<laughs> 아구자마.
아, 체력 예전 같지 않다.
<laughs> 이제 잠이 와? 잘까? 어머, 어머, 또 방귀 끼네. 손님 이제 잠오시면 귀가, 귀가해서 주무세요. 네?
유모차 끊겼어요.
<laughs> 너 가짜 울음이지? 가짜 땡그림이지?
미션 때문에 그런 것 같아.
너 잠이지? 너 잠이지? 음, 이 맛이야. 맛있어. 김밥 파티. 김밥 공장.
아, 라면 근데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졸라 맛있어. 음, 왜 찍어 먹어, 김밥. 미쳤어. 미치겠네. 한 입만 더 먹자.
네?
어이.
음. 아이고, 뭐.
엄청.
완전해요. 팔도 이십구 도인데?
건유 씨 출발합니다.
짐 챙겨서 내려가시면 돼요.
네.
울지도 않네. 체질이냐? 아, 우와.
아, 예쁘다. 아, 예뻐, 리건유. 아.
우와.
아, 됐다, 됐다.
어, 괜찮아, 괜찮아.
아이고, 아이고. 아, 귀여워.
아, 건이야. 빛을 어떻게 해야 되지? 저기 한번 볼까? 아?
어? 나 손만 내려면 되잖아.
어.
음.